세 자릿수 곱하기 한 자릿수 하나 더 보자. 이백십칠 곱하기 사. 백의 자리를 먼저 곱해주고 팔백십의 자리를 그 다음 곱해주고 사십 그리고 일의 자리를 그 다음 곱해주고 칠, 사, 이십팔. 이거를 더해주면 답이 나온다. 더하면은 팔, 육, 팔. 우리 조금 더 간단하게 한 방에 계산하는 방법으로 다시 해볼까? 이백십칠 곱하기 사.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뒤에서 앞으로 계산할 거야. 일 자리 먼저 할 거야. 칠, 사, 이십팔인데 이를 여기다가 살짝 써줄 거야. 그리고 십의 자리 일, 사 하면은 사가 나오지. 사하고 여기 이를 더해서 육이라고 써주고, 그 다음 백의 자리 사, 이, 팔. 이렇게 세 줄이나 쓰지 않고 한 줄에 끝낼 수가 있었지? 이러려면 뒤에서부터 앞으로 계산하고 십이 넘어가는 숫자는 위에 이렇게 살짝 써주면서 계산하면 한 줄에 끝낼 수 있어.